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열 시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모두 오늘 저녁 잘 드셨나요? 네. 아, 참, 하루가 정말 좀 길었습니다. 오늘 뉴스도 많았고, 좀 짚어야 될 것도 많았는데, 또 제가 유튜버 좀 늦어진 게 파이낸셜 타임즈 기자한테 연락이 와서, 아, 최근에 우리나라의 대선, 아, 이제 그 관련한 대선 직전의 현 상황들과 한덕수 이야기 여러 가지 나눴는데, 조만간 우리 족자님과 파이낸셜 타임즈 기자와 한번 이렇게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리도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자님을 만나보고 싶다라고 파이낸셜 타임즈의 아, 크리스천 데이비스 어, 지국장이 어, 연락이 왔어요. 그러니까 본인들의 기사를 이렇게 잘 소개해줘서 고맙다고도 하시고, 어, 우리의 그런 외신을 소비하는 그런 독자들한테 어, 좀 어, 이야기를 듣고 싶다 이런 얘기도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김덕배님, 영님, 감사합니다. 저희 뉴스포터는 독립 언론으로 여러분의 구독료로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컨텐츠 관련해서 구독료 여기 국민은행, 어, 뉴스포터 계좌에 직접 입금해 주실 수도 있고 멤버십 혹은 어, 제 머리 위에 있는 해리포터 뉴스포터 뉴, 어, 네이버 프리미엄을 통해서 구독해 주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참 오늘 이분 때문에 아, 발칵 뒤집혀졌습니다. 언론사들도 외신들도 보도를 많이 했는데요. 유월 삼일 조기 대선을 앞두고 한국 정부가 미국과의 통상 협상을 대선 전에 타, 타결하려는 그런, 어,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발언을 <laughs> 미국 재무부 장관의 입을 통해 흘러나왔습니다. 어, 한국이 선거 전에 이거를 협상을 빨리 하고 싶어 한다라고 하면서, 어, 이, 사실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외교 현안이 아니라 지금 선거를 앞둔 정치적 파장으로 번질 수 있는 굉장히 민감한 이슈이기에 이거를 좀 자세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한덕수 권한대행이 사월 이십구일 어제 오는 칠월까지 미국과의 통상협의에서 숱한 장애물을 극복해야 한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 발언은 이른바 July 패키지, 그러니까 칠월 팔일에 종료되는 상호 관세 유예 조치를 연장하거나 개정하려는 그 움직임과 관련된 발언이었는데, 지금 한미 양국이, 어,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이런 주요 산업을 중심으로 관세를 재조정하는 것을 논의 중입니다. 이 트럼프 행정부가 예고한 보호무역 강화 속에서 한국은 관세를 피하기 위한 합의안을 마련해야 될 굉장히 절박한 상황이기도 한데, 유월 삼일 날, 어, 새로운 정부의, 어, 투표가 이뤄지고, 어, 만약 이재명 대통령이 된다면, 이재명, 어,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새로운 행정부가 들어서겠죠. 어, 다른, 만약 국민의힘이 될 리는 거의 없겠지만 국민의힘이 된다고 해도 새로운 행정부가 들어설 것이고요. 그런데 이 한덕수 권한대행과 최상목은 칠월 이전에 이거를 빨리 타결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지금 가파르게 좀 움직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간밤에 미국 재무부 장관, 어, 화이트하우스, 그러니까 백악관에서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를 모시고, 어, 브리핑을 하는데 여기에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 한번 영상에서 같이, 어, 좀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좀 틀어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이들 보셨을 것 같아요. 많이들 보셨을 텐데, 아, 요 영상을 좀 틀어드리고, 아, 이 자막을 제가 좀 구글의 자막을 좀 틀어드리겠습니다. 아, 아니면 뭐 케이비에스나 이런 데서도 뭐 같이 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제가 요거를 틀어놓은,
Hi, Mister Secretary. Um, so it was
잠시만요. 그냥 한국 방송을 그냥 잠깐 이용을 해서, 어, 틀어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네. 한번 보시죠.
done and then go home and campaign on it.
그래서 요거를 네. 채널 A에 영상을 잠깐 틀어드리면,
They go into elections, Showed that they have successfully negotiated with the United States. So we are finding that they are actually much more keen to come to the table, get this done, and then go home and campaign on it.
근데 이 질문이요. 어, 어떤 한 여자 기자로부터 나온 거거든요. 질문을 보시죠. 이분이 특히 한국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South Korea specifically, they've said that they probably won't be able to make a comprehensive deal until early July because of their elections. Japan also has elections.
특히 한국에 대해서 내가 묻고 싶다. 한국은 선거 때문에 칠월까지는 협상이 어렵다고 하는데 이게 너네가 어떤 지금 상황이냐라고 백악관, 아, 그리고 재무부 장관에게 물어보니까 이 스콧 베센트가 오히려 반대 입장이다. 우리는 느긋한데 한국에서 더 빨리 하고 싶어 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각국 정부, 그 각국이라고 하는 건 여기 우리나라와 일본, 그다음에 다른 아시아국도 포함이 되어 있긴 한데요. 각국 정부는 선거 전에, 그러니까 선거가 있었던, 어, 그런, 어, 나라들은 선거 전에 미국과의 무역 협상 틀을 마무리 짓고 싶어 한다라고 얘기를 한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와의 그런 성공적인 협상을 이끌고 국민들한테 그것을 보여주려고, 그러니까 선거용으로 쓰고 싶어 한다. 빨리 마무리 짓고 돌아가서, 어, 네, 빨리 마무리 짓고 돌아가서 선거에 활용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한다는 거는 아, 좀 작정하고 얘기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어, 바보가 아닌 이상 지금 우리나라에 대선이 있는 것을 모르지 않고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어, 굉장히, 어, 좀 작정하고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어, 최상목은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최상목, 어, 제, 최상목은, 어, 부총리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기 대선 전에 어떤 결론을 낼 이유, 여기 이유도 없고 그런 거는 전혀, 왜냐하면 협의의 틀을 만들어야.
그다음에 관세 비관세 이걸 왜 만들어요? 잠깐만요. 잠깐 시간이 지금 우리는 한미 에프티에이를
그러니까 본인은 그렇게 한 적이 없고 그런 말도 한 적이 없다고 최상목 부총리는 얘기를 하고 큰 틀을 만들어야 하기, 하기 때문에 미국에 가서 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어, 그렇게 말한 적이 없는데 큰 틀은 또 만들어야 된다? 근데 지금 정부가 큰 틀을 이미 만들었다라는 미국 대사 측의, 어, 고백이 있었습니다.
프레임워크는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 사람 미국 대사거든요.
Broad framework는 만들어져서 이제 그게 아마 칠월 초에 아마 그때는 새 정부가 들어와서 새 정부가 한 달 동안에 그걸 다시 보고, 그래서 저는 그 칠월 초에는 조금
그걸 다시 보고, 어, 그 굉장히 포괄적인 프레임워크가 만들어졌다라고 얘기해요. 조셉 윤 미국 대사 대리입니다. 어, 한 달 동안 그걸 다시 새 정부가 들어와서 한 달 동안 그걸 다시 보고, 그러니까 이미 큰 틀은 만들어졌다는 것을 오늘 에스비에스에서 특종의 발견해서 이 미국 대사를 대사 대리를 초청해서 인터뷰했을 때는 이렇게 발언을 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큰 틀은 이미 짜여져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프레임워크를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네. 미국에서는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 미국의 대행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이지만 미국 대사예요. 그러니까 꽤 긍정적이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꽤 optimistic해요.
Optimistic. 그러니까 미국에서 긍정적이라는 거는 우리나라한테는 그렇게 긍정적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것이에요. 여기서 짚어드릴 것은 최상목은 어, 이번에도 자기는 그렇게 빨리 추진한 적도 없고 아, 한 것도 없다. 협의를 서두르지도 않았다라고 했지만 최상목 부총리도 큰 틀은 짰다라는 것을 뉘앙스를 얘기했고 이 에스비에스에서도 미국 대사를 초청해서 얘기했을 때 이미 큰 틀은 짜여져 있어서 새로운 정부가 한국에서 탄생하면 그 정부가 큰 틀을 다시 한번 보고 그 큰 틀 안에서 세부적인 논의를 하게 될 것이다. 그 한마디로 큰 그림을 이미 짜놨다는 거예요. 이 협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큰 그림입니다. 그 안에 가는 디테일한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것을 양보하고 어떤 것을 줄 거냐라는 큰 프레임워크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을 최상목과 한덕수가 이미 해놨다라는 의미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콧 베센트의 이 발언은 거짓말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덕수와 최상목은 큰 틀을 계속, 어, 계속 그렇게 마련하고 싶어 했다. 이렇게 읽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백악관이 이렇게까지 나서서 갑자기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대해서 말을 했을까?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어, 좀 궁금했습니다. 굳이 이렇게 우리나라에 대해서 콕 집어서 얘기를 해야 했을까? <laughs> 베센트가 심지어 어, 협상 마무리 후 선거운동에 나서려 한다. 선거에서 이용을 하려고 한다. 이런 것이 저는 이렇게까지 말한다는 것이 굉장히 좀 신기했는데요. 저는 이것을 보고 어제 제가 뉴스포터에서 소개해드린 이 칼럼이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이 칼럼은 제가 어제도 소개해드린 캐나다 총선 승, 총 자유당이 승리를 하면서 이 마크 카니에 대해서 파이낸셜 타임즈가 쓴 기사인데요. 이, 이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있었죠. 트럼프는 어떤 사람이에요? 트럼프를 다루, 다루는데 두 가지 시사점이 있다. 첫째는 경배, 그러니까 너무 트럼프를 띄워주면 더 많은 대가를 치른다는 것이고, 트럼프는 아첨꾼들을 무시할 뿐 아니라 그들을 모욕하기 위해 애쓰는데 이게 외국 지도자들에게 적용이 된다. 이 트루도가 트럼프한테 얘기하러 그때 트럼프가 있었던 팜비치로 바로 비행기를 탔을 때 트럼프가 어, 이렇게 자기한테 싸바싸바 하니까 오히려 모욕과 굴욕을 줬어요. 트럼프 총리에게 어, 오십일 번째 주의 주지사라고 조롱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는 본인한테 약하게 구는 사람들에게 대해서 이렇게 모욕을 한다라고 파이낸셜 타임즈가 경고를 했는데 최상목과 예, 한덕수가 가서 얼마나 그들에게 싸바싸바를 했겠습니까? 본인들이 성과를 가져가려고 얼마나 그들 앞에서 아첨을 떨었겠어요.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트럼프가 동맹국을 무시하는 것처럼 그는 우방에 대한 충성심이 없다. 공화당 의원들 중 상당수가 그를 지지하는 것은 헌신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이다. 굉장히 중요한 파이낸셜 타임즈의 아, 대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미국 재무부 장관이 나와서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 엿먹이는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를 조롱한 것입니다. 왜? 우리가 조롱당할 만큼 너무 낮게 기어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다. 베센트가 Japan and South Korea eager to ink deal. 어, 빨리 협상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간절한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어, 장원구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혜리씨 정말 오랜만이네. 어, 장원구님 누구시죠? 어, 성함이 많이 낯이 익은데 아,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맥락들을 좀 봐야 합니다. 최상목 권한대행, 어, 부총리는 이제 권한대행이 되겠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좀 얘기를 할 거예요. 본인은 그런 적 없다. 하지만 거짓말은 과연 누가 하는 것인지 다 밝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침 스브스에서 이렇게 미국 대사 조셉 윤, 어, 이 사람을 데리고 와서 이렇게 다, 어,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 합의를 할 수도 있다. 그렇게 언급을 하셨던데 실제로 그렇게 좀 속도가 나고 있는 상황인가요?
Broad framework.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broad framework는 이미 달성했다라는 얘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이 방송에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최상목과 한덕수는 이 broad framework를 이미 다 짜놓고 딜을 쳐놓고는 와서는 어, 우리는 그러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큰 틀이 얼마나 우리에게 불리하게 짜여졌을지 아니면 정말 이롭게 짜여졌을지는 까봐야 되는 것이지만 이 broad framework를 다시 새 정부가 이거를 깨고 다시 한다는 것은 외교에 있어서는 굉장히 신뢰가 되는 이름으로 이것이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너네들이 하려고 하지 마라. 어? 새로운 정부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오늘 이런 기사를 냈어요. 미국의 관세 강화 기조는 한국뿐 아니라 아시아 전체의 전략을 흔들고 있다. 그래서 한국, 미-, 일본 등 주요국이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미국산 엘, 엘엔지 계약을 확대하면서 청정 에너지 전환이 위협받고 있다고도 보도를 했습니다. 어, 대선을 앞두고 이런 협상에, 어, 지금 우두머리 역할을 방조했던 사람들이 끼어드는 것은 굉장히 저는 위험한 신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너무나 위험한 신호, 신호다. 지금은 그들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그 성과를 내기 위한 거는 국민의 어떤 국익보다는 본인의 이익을 위한 거 아닌가요? 물론 성과를 내면 우리나라한테 좋겠지만 지금 이렇게 무리하게 하는 것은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정, 지금 본인의 포지션을 이용하는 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백악관에서 계속 이런 폭탄 발언이 또 나올 수 있을까? 어, 그런 부분들, 어, 저는 좀 궁금했고요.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어, 하나의 외신 혹은 리포트 중에 하나는 브루킹스라는 곳에서 우리나라 민주주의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세 분이 토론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민주주의, 탄핵과 그 민주주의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어, 보게 됐는데요.
어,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우리나라의 이런 탄핵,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정말 십 년 안에 두 명의 그런 어, 대통령을 탄핵했다는 점 자체는 굉장히 어, 시민들의 참여가 민주주의를 지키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했던 점을 어, 직접 보여주는 계기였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어, 여기에서 그 전문가들이 한국이 팔 년 만에 두, 도, 두 번째 어, 대통령을 탄핵을 했는데, 죄송합니다. 네. 어, 제가 이거를 다시 띄워놔야 될 것 같은데, 자, 잠깐요. 이거를 좀 보여, 영어긴 하지만, 어, <clears throat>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팔 년 만에 두 번째 대통령 탄핵을 겪었지만 헌정 질서를 유지했고 민주적 회복력을 보여줬다는 점을 높게 평가를 했는데, 그런데 한국에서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정치적 관용과 절제가 약화되고 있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국민의힘, 어, 지금 대선을 앞두고 이제 이 사람들이 토, 토론을 하는데 국민의힘은 어, 지금 한동훈이 중동, 중도층에 어필할 수 있으나 당내 반발이 있다라고 이렇게 외국인들이 봤고요. 또 중도 무당층 표심은 어, 굉장히 이번 승패를 걸을 수 있는 중요한 어, 그런 어, 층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항상 그렇죠. 그리고 미국과 한국의 동맹 이슈는 외교가 핵심 의제가 이번에 대선에서는 아니지만 이 트럼프의 압박 정책으로 인해서 쟁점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한, 한미 관계 전망에 대해서는 진보 정부가 들어서면 대중 유화책, 북, 북미 대화 지지, 대일 긴장, 대미 무역 갈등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얘기를 했고, 보수 정부가 만약에 들어서면 미국과의 협력에 우호적이지만 트럼프식 분담 어, 요구에는 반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이게 사실 그렇게 뭐 아주 새로운 얘기는 아니죠. 예, 좀 어느, 어느 정도 좀 뻔한 얘기긴 한데 이렇게 지금 전 세계의 연구원이나 그런 기관에서 우리나라 민주주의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 저는 굉장히 좀 재밌어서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어쨌든 미국의 미국 재무장관이 이렇게 백악관에 나와서 아, 우리나라를 콕 집어서 지금 협상 타결에 매우 근접했고, 어, 선거에 오히려 활용하기 위해서 그들이 더 속도전을 내고 있다라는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쇼킹했습니다. 어, 이 외에도 그 지금 트럼프가 김정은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계속 드라이브를 걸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어, 최근에는 정말 그 트럼프가 김정은을 조만간 만나는 게 아니냐 막 이런 얘기도 외신에서 스물스물 나오고 있는데요. 요거는 조금 더 명확해지면 제가 뉴스포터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이데일리. 아, 네. 안녕하세요. 부장님이시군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저를 면접 보신 분이 저희 방송의 라이브에서 지금 보고 계시네요. 네. 지금 제가 언론사를 나와서 이렇게 혼자 독립 언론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요. 네. 이렇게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장님. 네, 여러분, 오늘 미국 증시가 좋지가 않더라고요. 지금 테슬라 뭐 다 빠지고 있는데요. 어, 지금 트럼프의 <laughs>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무역 전쟁, 아, 경제 압박 때문에 지금 미국인들이 정말 들고 일어서고 있습니다. 이런 지금, 어, 탄핵, 이런, 어, 탄핵을 지금 얘기하는 탄핵 집회가 지금 미국에서도 아, 점점 불을 부-, 불이 붙이고 있는데 앞으로 아, 트럼프의 탄핵이 <laughs> 정말 될 것인가, 이게 이제 전 세계의 관심사가 될 것 같고, 지금까지는 미국의 상원 하원이 다 공화당 밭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고 하지만 저는 여론이 결국에는 정치인들을 움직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미국인들의 의지에 따라 달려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어, 대법원의 이재명, 어, 관련한 판결 대해서 외신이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것도 한번 짚어서 정리해 드릴 거니까요. 내일도 라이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어, 신혜리였고요. 어, 저희 뉴스포터 여러분의 구독과, 어, 또 후원, 어, 으로 열심히 <laughs> 하고 있으니까요. 어, 형편이 되시는 분들은 자발적인 구독료를 여기에 내주시고 아니면 네이버 프리미엄으로 네, 그렇게 구독해 주시고 또 멤버십으로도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